사무엘상 십이 장. 사무엘이 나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들을 다스릴 왕을 세워달라고 사무엘에게 졸랐어요. 그들이 말했죠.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십시오. 사무엘은 기분이 언짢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려무나. 그러나 왕을 세우면 고통이 따를 것이라고 미리 경고해 주어라. 이때 사울이라는 한 젊은이가 있었어요. 그는 아버지가 기르는 당나귀들 중 몇 마리가 사라지자 그 당나귀들을 찾아 나섰어요. 사울은 예언자인 사무엘을 찾아갔습니다. 지혜로운 어른인 사무엘이 당나귀들을 찾는데 도움을 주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말이지요. 사무엘이 키가 크고 젊은 사울과 맞닥뜨렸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젊은이를 내 백성을 다스릴 왕으로 세워라. 사무엘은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웠어요. 그 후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들어가자 사울은 예언을 했지요. 사울은 사무엘에게 귀를 기울여 배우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동안에는 훌륭한 왕이었답니다.